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와 또 여러 선지자들에게 주신 말씀을 지켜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있던 여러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갔던 이스라엘 백성 중에 그 바벨론 유수로부터 돌아온 백성들이 있습니다. 스가랴 학개 말씀은 그 백성들에 대한 말씀인데요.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건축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바벨론에서 각 가문이 이뤘던, 각 집안이 이뤘던 50년 이상의 그 기반을 버리고 그 많은 백성들이 재정적인 손해를 아마도 보면서 조상의 땅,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땅으로 돌아왔을 것입니다. 그들은 돌아와서 영적으로 아주 야심차게 성전터를 다듬고 성전 건축을 시작을 했지만 그들이 거대한 현실의 벽에 또 부딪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성전 건축이라는 영적 사역이 멈추어 버렸습니다. 주변에서의 여러 가지 방해들, 또 경제적인 어려움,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틈타고 들어온 내면의 무관심, 무기력, 이러한 여러 가지들이 성전 건축을 15년 이상 멈추게 하였습니다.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 그 상황에 대한 무력감, 그리고 주변 세력들과의 적당한 타협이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아 버렸습니다. 이제 성전 건축은 현실에서 거대한 산처럼 이루기 힘든 문제가 되었습니다. 우리 혹시 성도님들께서는 10년 이상 아니면 20년 이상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 제목들이 혹시 있으신가요? 저에게도 10년 이상 기도하고 있는 기도 제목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과연 제 생전에 그 기도의 결과를 볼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기도 하지만 또 이미 이루어진 기도의 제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도들의 결과에 힘입어 여전히 꾸준히 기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바벨론 유수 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무력해졌을 때 하나님은 그냥 계시지 않았습니다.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내세워 백성들에게 다시 성전 건축의 부흥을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참 다행인 게 바벨론 유수 전에 여러 선지자들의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어도 움직이지 않던 백성들이 이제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백성들이 또 지도자들이 순종을 합니다.
이렇게 백성에게 다시 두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 건축에 부흥을 일으켜 주십니다. 학개를 통해서 주로 스룹바벨 총독과 여호수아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두 지도자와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되새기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백성들에게 선지자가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도 스가랴가 설명을 하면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아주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이 비밀을, 오늘 말씀의 비밀을 깨달으시면은 하늘나라와 이 세상에 있는 우리가 어떻게 영적으로 연결되는지 그 비밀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환상의 모습에서 중앙에 등잔대가 있습니다. 성전의 등잔대와 같이 7개의 등잔이 있습니다. 이 등잔대 위에 그냥 성전에는 이렇게 가로 모양으로 7개의 등잔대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스가랴에게 보여준 이 등잔대는 조금 특이한 모습이 있습니다. 이 등잔대 7개의 위에 등잔 그릇이 있고 이 등잔 그릇에서 7개의 등잔대로 연결되는 7개의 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등잔 그릇은 양옆에 서 있는 등잔대 양옆에 서 있는 감람나무가 있고요. 이 감람나무에서 또 두 개의 관이 등잔 그릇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모습이 두 감람나무에서, 감람나무는 건 올리브 나무를 이야기하죠. 올리브 나무에서 올리브 기름이 등잔 그릇으로 연결이 되어지고 공급이 되어지고 이 등잔 그릇에서 각 7개의 등잔대로 기름이, 올리브 기름이 공급이 되어 빛을 밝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방식의 시스템을 하나님의 나라와 사역자 그리고 이 세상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의 시스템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시스템을 통해서 성전 건축이 이루어 가질 것이라고 그 방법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시스템은 힘과 능력을 기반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일을 시작하게 되면은 나에게 있는 자본 그리고 또 능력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스가랴 시대의 백성들처럼 우리가 가진 능력과 재정적인 안정이 없게 되면은 무언가 시작을 잘 못하게 되죠. 그리고 삶의 무력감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내 힘과 우리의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등잔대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운영 시스템을 보여주시면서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사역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가 연결이 되는 바로 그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성령, 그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시스템에 접속되어 있을 때, 그래서 성령의 기름을 공급받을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내 앞을 가로막는 큰 산이 평지가 됩니다. 그래서 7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눈으로 보면은 바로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그 큰 문제, 그게 더 이상 나를 막는 장애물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면 그 사역자 앞에 있는 문제들은 모두 날아가고 평지가 되고 꽃길이 됩니다. 예수전도단을 만든 로렐 커닝엄 목사님이 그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내 앞에 있는 문제들을 보면은 나는 항상 낭떠러지 앞에 서 있는데 본인이 걸어온 길을 뒤돌아보면은 꽃길을 걸어왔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모든 사역자의 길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눈앞에 산이 있을지라도 그 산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으면서 그 길을 갈 때 그 산이 평지가 되고 뒤돌아보면 바로 꽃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초라한 시작을 기뻐하신다고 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세상은 작은 시작을 비웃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다림줄을 손에 든 스룹바벨의 작은 순종으로 인한 그 영적인 사역의 시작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시작과 더불어 완성을 함께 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누군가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는 것을 기쁘게 보시고 기쁘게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9절에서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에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나님께서 그 일을 시작하시고 마치지만 누군가 사역자가 있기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스룹바벨이 다림줄을 가지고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 측량을 시작을 했고요. 역시 스룹바벨로 인하여 그 일을 마치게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은 그분께서 또 친히 이렇게 완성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작은 기도, 작은 헌신, 작은 순종을 결코 작게 생각하시거나 또 무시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작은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꾸준히 하면 됩니다. 완성은 하나님이 친히 이루십니다. 우리는 바로 이에 대한 간증을 어제 우리 청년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그 청년이 어떠한 마음으로 그곳을 갔고 그곳에서 처음에 느꼈던 마음, 그런데 도중에 자신의 마음이 바뀌게 된 계기, 그리고 그 일을 계속했을 때 본인이 얻게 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결과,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모든 것을 어제 그 청년은 시작에서부터 끝까지, 물론 그 길을 가고 있는 중이죠. 하나님께서 본인에게 주게 된 예진이 마음에 주신 비전, 그리고 그것을 본인이 유학생활을 통해서 이루어 갈 것이라는 그 결심까지 우리가 간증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꾸준히 하면 됩니다. 완성은 하나님이 친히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그 길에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이 환상 속의 두 감람나무는 당시의 지도자였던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즉 기름 부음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도 환상으로 보여주신 완성의 그림자입니다. 그들이 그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예표하는 진짜 실체는 완전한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 우리의 영원한 왕이시자 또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세주 예수이십니다. 이 예수님이야말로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한없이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유일한 우리의 영적인 근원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끊임없이 공급해 주실 것이라는 약속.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의 산상수훈 말씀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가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감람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우리는 그 영적인 생명의 기름을 공급받게 되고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요한복음 15장의 포도나무 가지의 비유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우리의 삶의 운영 시스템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나의 힘과 능력이라는 세상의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부분이 있는지, 아니면은 우리의 영원한 감람나무이신 예수님께 연결되어 성령의 기름을 공급받는 하늘나라의 시스템으로 살아가고 계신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우리 성도님들을 가로막는, 내 앞을 가로막는 그 큰 산을 바라보며 좌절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능력의 모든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통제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모든 산을 평지로 만드시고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남은 사역을 완성해 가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많은 사역을 이 땅에 남겨놓고 가셨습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외에는 본인의 사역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과 말씀의 빛을, 성령의 빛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1800년, 1900년이 흘러서 우리 대한민국에 복음의 빛이 이르렀고요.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의 신앙의 빛을 통해서 아시아를 비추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남겨진 예수님의 사역이 있습니다. 우리가 작은 순종을 통해 작은 순종을 할 때 이렇게 우리는 주님의 남은 사역을 완성해 가게 될 것입니다. 스룹바벨의 머릿돌 위에 외쳐졌던 그 하나님의 은총, 바로 그 은총이 작은 사역을 시작한 우리의 손으로 그 하나님의 영의 일을 이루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에서 끊어지지 않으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을 뿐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신 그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그 모든 것을, 아버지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향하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셨고, 우리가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주님의 남은 사역을 이루어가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